네, 안녕하세요. 정직한 중고차 댕댕카입니다. 오늘 만나보실 차량은 고성능 수입 SUV 특집으로 영상을 제작해 보겠습니다. 영상 보시기 전에 먼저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면 매일매일 올라오는 가성비 넘치는 좋은 중고차를 편안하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영상 바로 스타트합니다. 네, 첫 번째 차량입니다. 첫 번째 차량은 BMW 엑스 쓰리 엠 차량입니다. 이십 년 일월식이고요. 팔만 팔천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입니다. 어, 색깔은 지금 보시다시피, 어, 쥐색 계열로, 어, 실키 그레이라는 색깔인데요. 인기가 많은 색 컬러입니다. 엔진룸 보시면 누유 없이 깔끔한 차량이고요. 사고 유무 바로 보여드리면 단순 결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깨끗합니다. 원동기 변속기 쪽 누유도 없는 차량이고요. 그리고 지금 보면 노페인트, 어, 칠도 들어간 적, 아, 칠 들어간 거 없고요. 계산서도 백 퍼센트 다 끊어드립니다. 고성능 M 시리즈 차량입니다. 키 두 개 다 있는 차량이고요. 실주행거리 보시면, 어, 팔만 팔천구십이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입니다. 그리고 실내는 보시면 레드 시트예요. 레드 시트로 지금 되어져 있고 around view 적용이 되어져 있습니다. 어, 기어는 비엠더블유니까 당연히 전자식 기어봉 장착이 되어져 있고요. 핸들 쪽 보시면 M핸들 장착이 되어져 있고 깨끗합니다. 가죽 손상 없이 깨끗하고 이쪽 스위치 하나하나, 어, 하나하나 지금 다 살아 있습니다. 보시면 빨간 색깔, 이게 고성능 차다 보니까 버튼 시동키도 이렇게 빨간색으로 마감이 되어져 있고요. 어, 열선 시트 전부 다 장착이 되어져 있습니다. 통풍 시트까지 다 들어가져 있고요. 앞좌석 시트, 뒷좌석 시트 깔끔하고요. 앞좌석 시트 같은 경우는, 어, 스-, 스포츠 버킷 시트로 지금 구성이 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맨 뒷열 트렁크 쪽 보시면 트렁크 이쪽 깔개하고 덮개 전부 다 되어져 있고요. 전차주분이 깔끔하게 사용한 차량입니다. 신차가가 이 차량이 일억이 훌쩍 넘는 차량이기 때문에 당연히 신차 뽑고 나서 내 차가 소중하다 보니까 깔끔하게 잘 관리를 하셨습니다. 보시다시피, 어, 열선 핸들, 그리고 차선 이탈 방지 센서, 스마트 크루즈 크루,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당연히 장착이 되어져 있고요. 어, around view, 그리고 파노라마 선루프 들어가져 있습니다. 뒷좌석도 열선 시트 들어가져 있고요. 정품 내비게이션, 솔직히 내비는 쓸모가 없습니다. 어, 그냥 안드로이드 오토 연결해서 쓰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블랙박스도 다 되어져 있고요. 해당 차량 사고 전혀 없고요. 사고 없-, 없고 팔만 팔천 킬로미터 탄 엑스 쓰리 엠 차량 오천이백팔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네, 다음 차량입니다. 다음 차량은 이십 년 삼월에 출고했고 육만 삼천 킬로미터 주행한 엑스 쓰리 엠 차량입니다. 오천삼백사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고요. 이 차 같은 경우는 댕댕카에서 육 개월 만 킬로미터까지 보증을 해드리고 있는 차량입니다. 어, 세이프티 식스 가입된 차량이고요. 사고 유무 살펴봐드리면 운전석 앞펜더 하나 단순 교환이 있는 차량입니다. 매우 경미한 사고였고요. 그리고 원동기 변속기 쪽 보시면 누유 없이 깨끗한 차량입니다. 네, 해당 차량은 어, 보시다시피 이십오 년 일월 팔일 날 입고가 된 차량이고요. 들어온 지도 얼마 안 됐습니다. 외관 보시면 외관 깔끔하게 지금 청색깔 차량이고요. 고성능 스포츠 에스유브이만큼 이렇게 밝은 색깔 원색 차량도 잘 어울리는 그런 차량입니다. 엔진은 삼천 씨씨 터보 엔진 장착이 되어져 있고 M 엔진입니다. 실주행거리 보시면 육만 삼천칠백사십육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이고요. 앞좌석도 레드시트로 깔끔하게 잘 되어져 있고요. 어, 가죽 하나하나가 다 살아있네요. 이쪽 실밥 스티치도 깔끔하게 잘 되어져 있고요. 열선 통풍 시트 다 들어가져 있고 정품 내비게이션 그리고 버튼 스마트 키까지 깔끔합니다. 그리고 앞좌석, 뒷좌석, 앞좌석, 뒷좌석 모두 다 깔끔하고 파노라마 선루프 들어가져 있고요. 스포츠 버킷 시트 되어져 있어요. 버킷 시트고요. 어, 우리가 주행할 때 커브 돌 때 우리 몸을 꽉 잡아줍니다. 여러분들 안전성이 좋은 시트가 장착이 되어져 있고 지금 뭐 특별한 옵션은 없어요. 이 차는 운동 성능 하나만으로 어, 충분한 만족감을 주는 차입니다. 그게 바로 고성능 에스유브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M마크 이쪽에 시트에도 지금 장착이 되어져 있고요. 뒷열도 깔끔합니다. 어, 트렁크 공간도 깔끔하게 잘 되어져 있고 지금 보시다시피 around view 장착이 되어져 있고 smart cruise control 장착이 되어져 있네요. 오천삼백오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네, 이어서 만나보실 차량은, 어, 벤츠GLE 육십삼 에스 포매틱 쿠페 차량입니다. 어, 벤츠에서 나오는 고성능 에스유브이라고 할 수가 있겠고요. 이 차 같은 경우는 신차 출고가가 무려 일억 육천만 원에 판매됐던 차량입니다. 지금 이십 년 일월식의 십구 년형이고요. 지금 보시다시피 주행거리는 칠만 삼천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입니다. 야, 일억 육천만 원짜리가 지금 육천백오십만 원까지 감가가 되었습니다. 야, 감가율로 따지면 대충 한 칠십 퍼센트 감가가 되고 있고요. 사고는 단순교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보험 이력 또한 없이 깨끗한 차량입니다. 원동기, 변속기 누유 없이 깨끗한 차량이고요. 그리고 사고도 일도 없는 차량. 차는 보시다시피 십이월 이십일일 날 입고된 차량이고요. 성능점검 보험료는 사십칠만 원 정도 들어가네요. 외관 보시면 깔끔하게 상품화 잘 되어져 있고요. 이 차량은 일반 에스유브이가 아니라, 어, 쿠페형 에스유브이입니다. 인기 많은 쿠페형 에스유브이의 육십삼 에스 플러스입니다. 육십삼 중에서도 더 고성능의 육십삼 에스 포매틱 사륜구동 쿠페 차량이고요. 그리고 가변 배기도 되어져 있습니다. 구조 변경이 완료된 차량이고요. 키도 두 개 모두 보유하고 있습니다. 휠도 기스 없이 깨끗하고 타이어 상태도 양호하네요. 어, 앞좌석도 보시면 시트 오염된 부분 없이 깨끗하죠. 깔끔하게 잘 관리된 차량 실내고요. 뒷좌석도 깔끔합니다. 그리고 이쪽 보시면 핸들 쪽, 핸들 쪽도 큰 손상 없이 깔끔하고요. 어, 지금 대기업 엔카 진단 무사고 판정 받은 차량이네요. 트렁크 공간도 깔끔하게 잘 되어져 있고요. 어, 보이다시피 칠만 삼천오백육십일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입니다. 핸들도 가죽 손상 없이 깔끔하고 에이엠지, 에이엠지 벤츠의 고성능, 어, 에이엠지 라인이라고 적혀 있네요. 그리고 around view 장착이 되어져 있고 열선 시트하고 통풍 시트 양쪽 다 들어가져 있습니다. 깔끔한 차량이고 키도 두 개, 그리고 가변배기 리모컨까지 되어져 있고요. 각종 모드 변경 또한 가능한 차량입니다. 뒷좌석 시트도 깔끔하고요. 거의 새 차라 할 정도로 가죽 컨디션과 시트 컨디션은 너무너무 좋네요. 이 차 같은 경우는 그 지금 어, 어, 그러니까 법인 대표님께서 주행하시다가 이번에 포르쉐로, 어, 기변하시면서 판매를 하신 차량입니다. 깔끔한 차량이고 누유도 전혀 없는 멋진 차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썬루프도 장착이 되어져 있네요. 해당 차량 육천백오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네, 다음 차량입니다. 다음 차량은 벤츠 지엘이 육십삼 포매틱 차량. 아까 차량이 쿠페형 에스유브이라면요, 이번에는 정통 에스유브이입니다. 십육 년 일월식에 십일만 팔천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이고요. 사천백삼십만 원 판매하고 있습니다. 사고 유무 살펴봐드리면 해당 차량 단순 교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 교환 없습니다. 원동기, 변속기 누유 없이 깨끗하고요. 지금 보시면 십이월 이십육일 날 이 차량도 입고가 되었네요. 지금 외관 보시면 흰 색깔, 흰 색깔이고, 아, 에스 육십삼, 지금 지엘이 육십삼 에이엠지만큼 일반 지엘이와 다르게 외관도 조금 더 스포티하고 빠르게 생겼네요. 뒤쪽에 송풍구도 마후라도 지금 트윈으로 장착이 되어져 있고요. 어, 휠도 에이엠지 휠 장착이 되어져 있습니다. 기스 없이 깨끗하고요.
스마트키 되어져 있고 앞좌석 뒷좌석 깔끔합니다. 실주행거리 십일만 팔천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이고요. 연식 대비 짧게 탔죠. 기어는 칼럼식 기어고요. 앞좌석도 깔끔하게 잘 탄 차량이고 운전석도 깨끗합니다. 뒷공간도, 어, 착좌감 거의 없이 깨끗한 차량이고요. AMG 차량이다 보니까 D컷 핸들 장착되어져 있고 AMG 마크 들어가져 있습니다. Around view 당연히 장착이 되어져 있고 보시다시피 열선, 통풍 시트 다 들어가져 있는 차량입니다. 어, 말끔한 차량이고요. 어, 보시다시피 차선 이탈도 가능한 차량, 그리고 크루즈 컨트롤도 가능합니다. 어, 파노라마 선루프 장착이 되어져 있고 전동 트렁크까지 다 들어가져 있네요. 해당 차량은 최근 삼 개월 동안 전체 경정비 비용으로 약 천팔백만 원을 지출한 차량입니다. 잔고장 없이 그리고 수리비 걱정 없이 타실 수 있는 그런 차가 아닐까 생각이 들어집니다. 사천백삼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네, 다음 차량입니다. 이번엔 BMW, 다시 비엠더블유입니다. BMW 엑스 파이브 엠 차량입니다. 엑스 파이브 엠 차량이고요. 배기량은 사 점 사입니다. 해당 차량 같은 경우는 원색이 검정색인데 지금 빨강색, 지금 빨강색으로 wrapping을 해놨습니다. 어, 스포츠 에스유브이다 보니까 이렇게 wrapping이 멋스럽게 되어 있는 경우가 많은데 해당 차량은 원색깔은 검정 색깔입니다. 검정 색깔의 빨간색 wrapping이 고급스럽게 씌워져 있고요. 어, 보시다시피 휠기스는 없습니다. 사고 유무 먼저 봐드리면 단순 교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원동기, 변속기 누유 없습니다. 해당 차량 일월 십일 날 입고됐네요. 예, 들어온 지 얼마 안 된 차량 저번 달에 들어왔고요. 십구 년 일월식에 십팔 년형이고 오만 이천 킬로미터 주행하였습니다. 오천육백구십만 원, 오천육백구십만 원에 지금 판매하고 있는 차량이고요. 포칼 스피커, 지금 스피커 튜닝 오백만 원 정도 들어간 차량이고요. 빨간색 시트입니다. 레드 시트, 레드 버킷 시트로 지금 깔끔하게 잘 구비가 된 차량이고요. 지금 보시면 배따기 튜닝도 되어져 있습니다. 구변 다 되어져 있고 시트 깔끔하죠? 그리고 핸들도 M핸들 장착이 되어져 있고요. 열선 시트 정도 장착이 되어져 있고 후방 카메라 깔끔하게 잘 나오고 있고요. 지금 뒷좌석도 열선 시트 되어져 있습니다. 어, 이게 그 옵션이 많은 차가 아니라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운동 성능으로 타는 차이기 때문에 옵션은 뭐 휘황찬란한 옵션은 없습니다. 하지만 일반적인 차선 이탈 경고라든지 차량 접, 접근 경고 같은 일반적인 옵션은 다 장착이 되어져 있습니다. 헤드업 디스플레이 들어가져 있고요. 파노라마 선루프 들어가져 있습니다.
그리고 보시면 파워 트렁크 들어가져 있습니다. 가족을 위해서 에스유브이 차를 선택해야 되는데 달리고 싶은 욕망이 있으신 분들 있으시잖아요. 그러신 분들이 이런 고성능 에스유브이를 선택을 하십니다. 실주행거리는 오만 이천구백육십오 킬로미터, 매우 짧게 주행한 차량입니다. 오천육백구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네, 다음 차량입니다. 다음 차량은 비엠더블유 엑스 식스, 엑스 식스 엠입니다. 엑스 파이브는요, 정통 에스유브이고요. 엑스 식스 이렇게 짝수로 들어가는 것들은 쿠페형이에요. 어, 그러니까 벤츠의 지엘이 쿠페처럼, 어, 이 녀석은 비엠더블유의 쿠페형 고성능 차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십팔 년 유월식이고요. 육만 삼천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입니다. 오천육백팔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사고 유무는 단순계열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원동기, 변속기 누유 없습니다. 해당 차량 성능점검 보험료는 오십일만 칠천 원 측정이 되어져 있네요. 어, 지금 보시면 오일류 오일 정비한 차량이고요. 경정비 완료했습니다. 앞뒤 타이어 구십 퍼센트 정도 잔존이 되어져 있고 세이프티 식스 보증 가능한 매물입니다. 지금 외관 보시면 흰 색깔, 흰 색깔로 일반 엑스 식스와 다르게 고성능 차량입니다. 앞쪽 범퍼도 틀리고요. 휠도 틀리고 외관도 다 틀립니다. M, M 엔진과 M 에어서스 전부 다 적용된 차량이고요. 실주행거리 보시면 육만 삼천 킬로미터, 육만 삼천칠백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입니다. 실내는 레드 시트, 레드 시트로 나 달리는 차야 라고 말하는 정도로 너무너무 멋있게 지금 세팅이 되어져 있고요. 썬루프 장착되어져 있고요. 뒷좌석 또한 깔끔하게 잘 되어져 있네요. 어, 앞좌석 시트는 당연히 버킷 시트겠죠? 크루즈 컨트롤 당연히 들어가져 있고, 어, 깔끔합니다. 그리고 기어봉도 M, M 기어봉 장착이 되어져 있고요. 후방 카메라 되어져 있고 널찍하게 잘 나오고 있네요. 깔끔한 차량. 썬루프 들어가져 있습니다. 뒷좌석 공간도 넉넉하고 트렁크 공간도 어느 정도 골프백 세 개 정도 충분합니다. 엔진룸 보시면 사천사백 씨씨 대배기량 M 엔진 장착이 되어져 있고 누유 전혀 없습니다. 노페인트, 전혀 칠 들어간 부분도 없는 차량입니다. 깔끔한 차량 오천육백팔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댕댕카와 함께 고성능 에스유브이 차량 살펴보셨는데요. 마음에 드시는 차량 있으시거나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바로 연락 주시고요. 전국 탁송, 전액 할부 또한 가능하오니 편하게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댕댕카였습니다.